나는 솔로 74화 예고편 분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장면이 상철과 영숙이 서로 함박 웃음을 짓고 있어요. 장면 하나하나를 좀 분석을 해볼게요. 이게 둘이 웃고 있는 공간이 같은 공간인지 아닌지부터 확인을 해야 돼. 보통 이런 걸로 이제 장난질 칠 수 있거든요. 뒤에 샷이랑 요런 거 배경을 봤을 때 보니까 같은 공간이 맞네요. 상철로 넘어가는 장면이랑 영숙으로 넘어가는 장면 배경을 보니까 요 문짝이랑 요 나무 벽지 분위기가 같아요. 일단 요거는 장난질이 아니라 진짜 둘이 같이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웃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둘만 있는 자리인지 아니면 다른 사람들도 같이 있는 자리인지는 모르겠네요. 그것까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분위기가 되게 좋아 보여요. 뭐 이래나 저래나 어쨌든 서로 웃고 있다는 거는 분위기가 조금 좋아졌다는 뜻은 분명한 것 같아요. 두 사람이 있는 이 분위기 자체가 굉장히 편하고 즐거워서 나오는 웃음 같습니다. 지난번 그 73화 때 방송을 보면은 영숙도 눈물을 흘리잖아요. 상철이 남자들과의 사이에서 자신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들에 대해서 조금 상처를 받아서 우는 장면이 나왔죠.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번 73화 리뷰에서 아마 말씀드렸어요. 궁금하신 분들은 그걸 찾아보셔도 되고, 그렇게 해서 상철에게 조금 섭섭하고 실망했지만 그래도 상처를 벗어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와서 다른 남자를 선택하기란 어려워요. 이미 이틀밖에 안 남아있는 상태이기도 하고, 영숙이 그렇게나 멘탈이 뛰어나고 연애를 하는데 에너지가 넉넉한 스타일이 아니라고 보거든요. 저는 이미 상철에게 모든 에너지를 소진하고 모든 감정이 올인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와서 상철에게 준 감정을 다 회수해서 다른 남자에게 가기에는 그렇게까지 연애가 능수능란하고 자신의 감정을 이렇게 잘 조절할 수 있는 사람은 아니라고 봅니다. 기호 아니요. 아이러니한 거는 저렇게 영숙을 가슴앓이 시키고 감정적으로 휘몰아치게 만드는 상철 또한 그렇게 대단히 자신의 에너지를, 감정을 이렇게 막 나눌 수 있는 그런 스타일 같진 않아요. 영수와 대화를 나눌 때 자기도 순자 씨에게 처음 관심이 있었는데 한 번도 대화 못 해보고 이렇게 영수가 너무 커플이 되어버린 게 아쉽다 라고 말은 하지만 그냥 말뿐이야. 그걸 실천에 옮길 수 있을 만큼 대단히 에너제틱하거나 대단히 연애를 다채롭게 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행동력이 뛰어난 사람도 아니에요. 그냥 말만, 그냥 아쉬움만 토로할 뿐이야. 그냥 혹시 저절로 누군가 해주기를 기다렸던 것 같아요. 본인이 뭔가 나서서 순자와의 그런 아쉬운 그런 감정을 채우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나설 수 있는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요. 그냥 흘러가는 대로 영숙과 같이 나는 솔로 11기를 마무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냥 말 그대로 비슷한 사람끼리 만난 것 같아요. 끼리끼리 만난 것 같아요.
안녕. 자, 그 다음 장면에 보면은 누군가 울고 있죠. 신발장 앞에서. 얼굴이 잘 보이진 않지만 정순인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정순이 울고 있는 이유는 저는 정확히 맞출 수 있습니다. 정순이 처음에 원했던 남자가 영수였어요. 근데 영수는 현숙에게 갔죠. 그 다음에 영식을 보려고 했는데 지금 영자와 랜덤 데이트를 해서 영자한테 갔어요. 그러니 이제 정순 입장에서는 뭘 해보려고 하면은 기회가 안 오는 거지. 자꾸 다른 사람들이 뺏어가는 것 같고 다른 사람에게 마음이 가는 것 같고, 이러니 안타깝고 내 맘대로 안 되는 그 답답함에 눈물이 나는 것 같아요. 나에게 적극적으로 다가와주는 남자는 한 명 없는 것 같고, 내가 좀 나가려고 하면은 그 남자는 다른 여자를 바라보고, 제작진이나 이 하늘의 기운이 나를 도와주는 것도 아니야. 그것조차도 엉뚱한 사람과 데이트하고 있어. 이러니 안타까운 거지. 왜 광수하고는 그런 기회를 만들어 보려고 하지 않는지가 저는 참 아쉽긴 해요. 이런 말 하긴 조금 미안하고 그렇긴 한데, 정순이 그런 걸 따질 만큼 그렇게 선택적으로 연애를 할 처지는 아니잖아요? 저렇게 울면서 왜 나는 연애를 하지 못하는 걸까? 왜 다른 사람들은 다 잘 돼가는 것 같은데 나만 안 되는 걸까? 이렇게 아쉬워하기에는 본인이 너무 재고 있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난 드는 거지. 랜덤 데이트로 마주친 광수하고는 왜 잘해볼 생각을 하지 않는 거지? 사람은 좋고 너무 고맙지만 이성으로서는 아닌, 이렇게 선을 그을 필요가 있을까? 그렇게까지 선택자적인 연애를 할 입장인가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조금 독하게 말하면 울 자격이 있나 싶어요. 기호 아니요. 그 다음 나오는 화면은 영수가 혼자 캔맥주를 마시고 있어요. 아마도 현숙의 마음이 영호에게 갔기 때문인 것 같아요. 그래서 답답한 마음에 혼자 술을 한 잔 먹는 것 같아요. 뭐 누굴 탓하겠어. 본인이 매력이 없는 걸. 기회는 영호보다 영수가 먼저 있었어요. 상황과 환경 이런 걸 탓할 필요가 없어요. 현숙을 탓할 필요는 더더욱 없고, 본인 자신의 매력도가 떨어지는 걸 탓해야 돼요. 영수가 과연 이 본방송에서는 어떤 착잡한 심정으로 술을 마시고 있고 어떤 답답한 마음을 토로하는지, 뭐 인터뷰할 때나 아니면 뭐 다른 출연진들에게 어떻게 답답한 마음을 토로하는지는 들어봐야겠지만, 양심이 있다면은 다른 걸 탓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영수는 그렇게 그 정도로 끝났고, 자, 다음 화면을 보면은 이제 영숙과 옥순 그리고 순자가 함께 대화를 나누고 있는 분위기예요. 지금 순자와 영철의 관계에 관심을 아주 깊게 갖고 잘 되고 있냐, 나가면 사귈 것 같냐, 이런 이야기를 나누고 있죠. 이제 분위기가 어떻게 흘러가느냐, 이 애정촌 안에서 영철과 순자가 모든 출연진들, 제작진 포함해서 모든 출연진들의 초미의 관심사인 그런 커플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어머, 저 둘은 이제 나가는 거, 저 둘은 이제 일일, 이렇게 아마 프레임이 형성된 것 같아요. 이게 되게 위험해요. 이거에 대한 전례가 이미 한 커플이 있었죠. 그래서 제 추측인데 그 분위기가 영철과 순자 커플로 옮겨가면서 상철과 영숙이 한결 편해진 게 아닐까라고 저는 추측해 봅니다. 둘 사이가 뭔가 어색하지 않고 처음처럼 다시 편해졌던 이유는 아마 영철과 순자의 이런 커플 프레임 때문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호사가들이 이런 거 남 얘기하는 거 좋아하잖아요. 특히나 옥순같이 자기 일이 안 풀리는 사람들에게는 이제 이 나는 솔로에서 무슨 재미로 이 나머지 시간을 보내냐고. 다른 사람들 연애 보면서 보내야 돼. 기호 아니요. 자, 그렇게 분위기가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어마어마한 악마의 편집이 나옵니다. 모두가 모여있는 공용 거실에서 이제 사람들이 쭉쭉 앉아있는데 영철의 옆자리가 비어있어요. 앞에 앉아있는 현숙이 얘기를 하죠. 바로 앞에 자리가 있는 걸 뭐. 딱 이것만 보더라도 이 애정촌 내에서 이 둘의 분위기로 사람들이 시선이 집중되는 그런 느낌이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근데 이런 것들을 이 서로가 즐기면은 문제가 안 돼요. 영철과 순자가 그런 시선을 즐기면서 아, 고마워요. 예, 저 여기 앉으면 돼요. 이렇게 흘러가면 괜찮은데 상철과 영숙 때 보면은 상철은 그걸 즐기지 못했던 것 같거든요. 영숙은 즐겼던 것 같아요. 그냥 그런 것들이 싫지 않았어. 아, 그런 것 같아요. 뭐 약간 이렇게 받아들였는데 지금 순자는 그거를 즐기지 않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여기 제 자리 아닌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하죠. 근데 영철은 그런 것들을 불편해하지 않는 것 같아요. 여기서 조금 제가 상철과 영숙 그 프레임하고는 좀 다른 부분이 뭐냐면, 여자가 불편하는 건 큰 문제가 안 됩니다. 남자가 불편해하지 않으면 이 관계는 이끌 수 있어요. 그 여자에게 편하게 이끌어주고 저 다른 사람 이야기 신경 쓸 필요 없다라고 나만 믿으라고 확신을 주기만 하면 돼요. 상철과 영숙 때는 상철이 저걸 불편해했거든요. 그래서 영숙에게 확신을 못 주니까 영숙이 함께 불안해했던 것 같거든요. 근데 지금 이 분위기에서는 제가 추측컨대 영철은 안 불편할 것 같습니다. 즐길 것 같아요. 영철은 제가 저번 방송 리뷰에서도 얘기했지만 이미 순자에게 빠져 있거든요. 끝났어요. 영철의 감정 정리는 끝났습니다. 더 이상 다른 여자를 알아볼 필요가 없어요. 이 여자 한 명, 순자 한 명에게 올인할 겁니다. 그래서 확신을 줄 거예요. 순자의 이런 불편한 부분을 영철이 캐리해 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기 제자리 아닌 것 같아요 라는 이 대사와 함께 앞에 나오는 제작진들의 요 자막, 확신의 커플에게도 이상신호가, 요거는 악마의 편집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그다지 걱정할 필요가 없다. 뭔가 반전을 꾀하고 다음화를 기대하게 만드는 그런 어그로성 그런 멘트라고 생각해요. 그런 자막이라고 생각해요. 그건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영철과 순자는 잘 지낼 거예요. 큰 반전 없이 이 둘은 커플이 돼서 나갈 것 같습니다.
뭐 그렇게 진행되는 것 같네요. 뭐 예고편 자체에서 특별히 대단히 볼 게 없었어요. 지금 제가 쥐어 짜내가지고 분석을 하고는 있지만 사실 별로 볼 게 없습니다. 뭐 예고편 보신 일반적인 분들의 시각과 저와 크게 다를 게 없습니다. 혹시라도 뭐 나는 좀 다른 의견이었는데 하는 부분이 있으면은 댓글 남겨주시면은 같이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죠.